바야흐로 2009년 저는 캐릭캐릭 체인지라는 작품을 시작으로 덕질을 시작해 벌써 15년차 오타쿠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이라는 것을 먹게 되어 내일 모레면 30대가 되는 아저씨가 되었죠. 근데 솔직히 30대가 아저씨는 아니지 않나요? 이거 좀 짜증이 나는 게 요즘 애니 중에서 아재들의 키워드를 두고 있는데 하나같이 다 30대더라고요. 아니, 우리는 아직 청춘이라고요. 나름 MZ에 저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젊은 피를 아재 취급하는 거 너무 서운합니다. 아, 긁혔냐고요? 닥쳐. 그렇게 나이를 먹어가고 그만큼 수많은 애니와 작품들을 보았는데요. 최근 저는 이 수많은 작품들을 보면서 나 또한 나이를 먹어 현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구나 라는 느낌과 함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 윗세대 오타쿠분들, 그니까 아키라, 공간기독대, 에반게리온과 같은 작품들을 통해 덕심을 키우신 덕후분들이 소아온, 스즈미 하루히의 우울, 케이온과 같은 작품을 보고 하셨던 꼰대 같던 말들,
요즘 작품들은 작품성이 없어 미래가 암울하다.
이 말들을 들으며 진짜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하고 과거의 영광에만 허우적대는 말들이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생각을 내가 하게 되는구나, 이 마음들이 공감이 되는 것 보니 아, 나도 이렇게 늙어가는구나 라는 생각 말이죠. 그래요. 저도 어떻게 보면 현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해 그저 작품성 운운하며 꼰대 같은 소리만 하는 뒷방 늙은이였던 거 아닐까요? 그러지 않고서는 어떻게 이렇게 하나같이 전부 다 엔딩이 같을 수 있냐고요, 씨! 여튼 이왕 아재 취급 꼰대 취급 받고 있으니 이 아재 꼰대의 하소연을 제대로 풀어볼까 합니다. 오레군의 망작 리뷰 OMR 그 특별편, 요즘 작품들의 결말이 같은 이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수많은 작품들이 쏟아지고 있고 그만큼 수많은 작품들이 완결이 났는데요. 좋은 혹은 무난한 엔딩의 조건을 크게 잡아 저는 총 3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중요한 건 이 3가지를 전부 충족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3가지 중 하나라도 만족을 한다면 작품의 엔딩이 무난하게 완결이 난다는 것이죠. 저는 이 3가지 조건을 이야기하고 그 3가지 조건을 잘 만족한 작품을 소개한 후 그거와 비교해서 이 작품들이 왜 이 부분에 해당이 안 되는지 아주 잘근잘근 씹어댈 겁니다. 당연히 스포일러가 있겠죠? 이 부분 감안해주세요. 첫 번째 조건, 완벽한 스토리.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기승전결을 깔끔하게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엔딩이 이상할 리가 없죠. 이게 뭔 밥 아저씨의 어때요? 참 쉽죠? 같은 소리인가? 누가 저걸 몰라서 얘기를 안 하는 걸까 싶으실 텐데요. 사실 여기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냥 뭐 원래 얘가 어땠는데 이상하게 바뀌었네, 뜬금없이 이상하게 돌아버렸네, 이런 얘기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에 완벽하게 해당되는 작품을 저는 크게 두 작품을 뽑는데요. 바로 강철의 연금술사 브라더후드와 진격의 거인입니다.
강철의 연금술사는 많은 분들 사이에서 가장 완벽한 소년 만화라고 평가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만큼 이 작품 내에서 버려지는 에피소드는 없으며 떡밥을 완벽히 회수하고 결말까지 완벽하게 내버리죠. 제가 나름 수많은 작품들을 봐왔지만 강철의 연금술사 이상의 작품을 보지는 못했어요. 제대로 이야기하기 앞서 여러분, 제가 재미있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귀멸의 칼날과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최애아이에서 욕먹는 요소 전부 다 강철의 연금술사에 나온 요소들인 거 아시나요? 이게 뭔 소리인가 싶으시죠? 자, 귀멸의 칼날에서 바가지로 욕먹는 요소 중 하나 약물. 괜히 타마요를 먹어 약물 중독돼서 폭풍 약화된다는 전개. 네, 강철의 연금술사에 나온 최종 보스랑 최종 보스급 강자가 다 먹방 잘못해서 죽었고요. 심지어 무잔은 어거지로 먹게 된 거지 얘들은 자발적으로 처묵처묵한 거야.
A few moments later.
왜 절 방해하는 겁니까, 킴블리?
현자의 돌을 내놔라.
A few moments later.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에서 나오는 능력을 잃고 잊혀지는 엔딩이요? 주인공 에드도 최후에는 연금술 능력이 없어지고 나라를 구했는데 그냥 총구석에서 유유자적하면서 삽니다.
될 리가 없지.
최애아이에서 나오는 소중한 사람을 위해 같이 죽는 씬, 그리고 그걸 극복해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씬이요? 저거에 해당 안 되는 인물이 없습니다. 강연에서 그냥 필수 덕목이에요. 소중한 사람 떠나보내기는.
한 명의 소녀조차 구해줄 수 없어서 괴로워하는 보잘것없는 인간이야.
이런, 비가 오기 시작했. 아니, 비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고작 요소 때문에 작품이 망하지 않는다. 그 요소를 어떻게 쓰냐에 달렸다 입니다. 강연히 호평을 받을 수 있었던 건 단순히 저 요소에 의존하거나 막 쓰는 것이 아닌 탄탄한 스토리를 위해 사용되었다는 겁니다. 모든 걸 다 얘기할 순 없으니 위에 언급한 것들을 강연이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먹방씬. 여기서 나오는 프라이드는 별 이유 없이 자신의 동료 글라트니를 먹는 것이 아닙니다. 글라트니를 먹기 전 키메라한테 당해 자신에게 내재되어 있는 현자의 돌을 많이 소모했다 말하죠.
저도 아까 어두울 때 꽤 많이 당했습니다.
이는 글라트니 역시 마찬가지인 상황. 그렇기에 프라이드는 글라트니 속 현자의 돌을 흡수해 자신의 현자의 돌을 채우는 선택을 하게 되죠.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 프라이드가 글라트니와 힘을 합쳐 둘이서 협공한다는 선택이 아닌 그를 죽여 흡수한다는 선택을 한 이유는 물론 글라트니 역시 약점을 잡혀 제 힘을 발휘하지 못하며 자신 또한 이미 당해 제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자신이 그 힘과 능력을 흡수함으로써 둘이서 싸우는 것보다 혼자서 싸우는 것이 더 강하다는 자신의 이름에 걸맞는 오만한 판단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 사소함에서 느껴지는 디테일, 이런 디테일이야말로 강연을 명작으로 만들 수 있는 포인트죠. 아, 제가 너무 과하게 해석한 거 아니냐고요? 계속 한번 보시죠, 그럼. 그렇게 글라트니를 흡수하고 현자의 돌을 충전함과 동시에 글라트니의 능력까지 얻게 된 프라이드. 문제는 그와 동시에 글라트니, 폭식이라는 이름답게 가지고 있는 특유의 배고픔이 같이 딸려왔다는 겁니다.
그 녀석의 배고픔까지 딸려오는 바람에 좀 곤란하긴 하지만.
이 부분이 바로 기폭제가 되는데, 이후 자신의 부하이자 신념성애자 킴블리가 죽기 일보 직전인 상태에 처하는데 뜬금없이 입맛을 다시고서는 그를 먹어버립니다. 여기서 프라이드가 킴블리를 먹는 장면은 기존의 프라이드의 캐릭터성을 나타내는 것도 어떤 킴블리의 최후를 담아내는 상징적인 장면도 아닌 정말 전혀 뜬금없는 장면입니다. 글라트니를 먹지 않았다면 말이죠. 그렇게 킴블리를 먹은 프라이드는 최후의 전투에서 파괴되는 몸을 버리고 인간인 에드워드 엘릭의 몸을 차지하려고 하는데요. 그때 프라이드가 먹은 킴블리가 프라이드를 배신하는 선택을 합니다.
이게 무슨 꼴입니까? 추해서 봐줄 수가 없군요. 호문쿨루스 프라이드.
다른 인간들은 현자의 돌이 되면 비명밖에 못 지르는데 킴블리는 어떻게 저렇게 멀쩡할 수 있는가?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증오의 비명쯤은 저에게 자장가 소리나 마찬가지니까요.
굳이 친절하게 얘기하기는 하는데 그럴 필요도 없이 킴블리가 작품 내에서 보여준 행보를 보면 자연스럽게 납득이 되죠.
삶과 죽음이 공존하는 이 땅에서만 느낄 수 있는 최고의 기쁨이겠지.
거기에 앞서 이야기했듯 킴블리는 진짜 광기에 가까운 신념 성애자입니다. 간단하게 적이지만 신념을 지조있게 지키는 자를 진심으로 존경하고 응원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애초에 얘가 호문쿨루스 밑에 들어간 이유도 자신의 신념을 펼치기 적합하기 때문이에요. 그런 그의 눈앞에 교만 그 자체인 프라이드가 자신이 죽을 것 같으니까 비굴하게 인간 몸을 차지하려고 한다? 그가 배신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선택이죠.
아름답지 않아요.
그렇게 잠깐의 빈틈이 결국 에드의 공격을 허용하게 됐고 프라이드가 패배하게 되고 맙니다. 자, 이 잠깐의 스토리, 이 하나의 악역이 패배하는 스토리에서 빈틈이 보이시나요? 프라이드라는 악역이 선택하는 그 순간순간들, 자신이 위기라는 점에서 혼자서 싸우는 게 더 강하다는 교만, 이후 그저 자신의 공복을 줄이기 위해 킴블리를 먹게 되는 폭식, 그리고 그 자신의 승리를 위해 교만함을 버렸으나 이것이 기폭제가 되어 패배하게 되는 전개, 그 캐릭터성을 담아냄과 동시에 개연성까지 완벽하게 갖춘 정말 최고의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다. 얼마나 완벽하면 나는 분명 OMR 컨텐츠를 하며 최근 소년 만화를 까는 영상에서 강연, 그것도 한 장면 이야기하는데 벌써 각본 3페이지를 소모하고 있겠냐고요. 아니 뭐 거의 이건 강연 찬양 영상이야.
큰일 났네. 뒤에 add 능력 있는 거 이야기하면 더 길어지는데. 하, 모르겠다. 그런데 이와 비교되는 귀멸의 칼날 약물 복용씬, 사실 이 씬이 정말 아예 말도 안 되는 씬인진가 하면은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두 번째 약물은 몸을 약화시키는 것이니까 쓸만하고, 세 번째 약물도 떡밥이 아예 없었던 것은 아니니까요. 우리 추잔이 요리이치한테 탈출한 방법을 타마요가 봤으니 대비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그럼 도대체 뭐가 문제냐? 이 요소가 작품의 몰입을 방해한다는 거예요. 그 최종 보스인 추잔 새끼가 주인공 탄지로한테 당해서 죽는 건지 아니면 타마요랑 시노부의 약물 중독 때문에 죽는지 헷갈릴 정도죠. 물론 귀멸의 칼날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최종 보스격 혈귀를 혼자서 쓰러뜨린 적이 없기는 합니다. 1기 최종 보스인 루이, 남매간의 협공으로 마무리 하지는 못했지만 여하튼 큰 타격을 입혔죠. 무한열차편 최종 보스 엔무, 렌고쿠, 제니츠, 네즈코의 서포트, 그리고 이노스케와의 협공으로 쓰러뜨릴 수 있었습니다. 환락의 거리편 최종 보스 다키엔 규타로 남매, 탄지로 일행 플러스 음주의 협공으로 쓰러뜨릴 수 있었고, 도곡마을편 최종 보스 한텐구, 분신의 최강격인 조하쿠텐을 연주 칸로지가 맡아줬고, 최후의 그를 뵐 수 있었던 것은 여동생 네즈코의 결단이 있었기에 쓰러뜨릴 수 있었던 겁니다. 이렇듯 귀멸의 칼날은 단 한 번도 주인공 혼자서 적을 쓰러뜨린 적이 없으며 어떻게 보면 본작의 주제를 담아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죽음 후에도 함께 싸운다는 의미에서 약물 요소는 충분히 들어갈 수도 있기는 해요. 있는데 지금까지 보스전과는 다르게 너무 이쪽으로 치우쳐졌다는 겁니다. 앞서 이야기한 보스전들은 결국 막타는 탄지로가 먹였어요. 아, 물론 루이는 어떻게 보면 제외라면 제외인데 그래도 핵심들은 넣잖아요. 이러니 저러니 해도 결국 엔무, 규타로, 한텐쿠 전부 탄지로가 주요 딜을 넣었고 막타도 탄지로가 칩니다. 다들 어디까지나 서포트 느낌이 강하다는 거죠. 다만 그 서포트가 좀 비중이 있다 보니 주인공과의 1대1 맞다이보다는 레이드전과 같은 느낌이 강했을 뿐이죠. 그런데 추잔전은 다르다는 겁니다. 자, 핵심 포인트를 잡고 얘기해봅시다. 거의 무한에 가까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고 말도 안 되는 파워를 가지고 있으며 약점은 진짜 리얼 썸 파워를 받아야 죽는 최종 보스. 공략법은 진짜 해 뜰 때까지 뻗탱기는 것뿐. 여기서 회복력을 현저히 떨어뜨린 존재가 누구인가? 타마요 and 시노부. 폭풍 늘게 만들어 파워를 현저히 떨어뜨린 존재 누구인가? 타마요 and 시노부. 유일하게 탈출할 수 있는 능력을 막은 게 누구인가? 타마요 시노부. 자, 그럼 이제 누가 메인 딜러죠? 그럼 탄지로는 무엇을 했는가? 저 타마요의 시노부가 깔아놓은 식탁 위에 해호흡을 살짝 얹었을 뿐입니다. 이게 진짜 열받는 게 탄지로 혼자 버틴 것이냐? 아니요. 살아남은 주들인 암주, 연주, 사주, 수주, 풍주, 거기에 제니츠, 이노스케까지 해서 다구리를 쳐요. 그렇다고 탄지로를 위한 서포트 느낌이냐? 역시 아니죠. 다들 모두 다 함께 딜러예요. 아니, 이렇게 평등하게 다들 시간을 끌어주고 심지어 막타가 탄지로인가 하면 엄밀히 따지면 그것도 아니에요. 아기로 변해서 응애 도망칠 거야 뿌뿌 하는 걸 다른 것도 아닌 그냥 일반 대원들이 막아요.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말 나온 김에 정말 중요한 딜이 될 줄 알았던 해호, 이것도 문제인 게 막 마지막 형태가 숨겨져 있고 완성되는 순간 엄청난 걸 보여줄 것이고 등등, 마지막에 형의 깨달음이 추잔을 쓰러뜨릴 수 있고 핵심인 것처럼 빌드업을 했는데 한다는 것이 지금까지 해의 형태를 하나로 연결해서 계속 때려넣는 것. 그니까 없던 기술 하나가 아니라 기존 기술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연속기라는 얘기인데, 이씨야 무슨 철권도 아니고 해호흡이 무슨 짱구야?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
아니 명색의 주인공이잖아요. 얘 혼자서는 못 쓰러뜨려도 최소한 메인 딜러는 되게 해줘야 할 거 아니에요. 어떻게 누가 봐도 강하지만 각성의 발판 포지션 같은 애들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까? 아, 내가 이런 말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진짜 이런 거 보면 밸런스 붕괴라고 욕먹더라도 주인공 몰아주는 소년 만화들이 낫다니까? 아, 물론 너는 좀 심했어 페어리테일. 이렇듯 너무 현실적으로 약한 주인공과 그와 반대로 너무 임팩트를 줘버린 요소로 인해 귀칼 후반부가 대차게 까인 거죠. 결국 이 요소 때문에 소년 만화의 핵심 재미가 오히려 떨어지게 된 겁니다. 강철의 연금술사가 스토리를 살리기 위해 요소를 사용했다면 귀멸의 칼날은 스토리를 망치기 위해 요소를 사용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번 포인트에서는 귀멸의 칼날을 집중으로 팼는데 다른 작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짧게 얘기해 볼게요. 능력을 잃고 소시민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같은 강철의 연금술사의 에드와 나이아의 미도리야. 에드가 능력을 잃는 그 장면은 진짜 아까 얘기한 것의 두 배는 떠들 수 있을 만큼 가치 있으며 그 안에 강연의 핵심 주제를 담아낼 정도로 명장면 of 명장면입니다.
정답이다! 연금술사!
그리고 에드가 다른 사람한테 잊혀진다는 전개가 어색하지 않는 건 애초에 에드는 최고의 연금술사가 되고 싶다가 목표도 아니었으며 그가 최종 보스를 쓰러뜨렸다는 사실은 일부 군인들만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러니 능력을 잃는 것에 큰 집착을 하지 않아도 전혀 어색하지 않는 것입니다. 반면 미도리야, 데쿠는 능력이 없던 시절에도 히어로가 되기 위해 나름 노력을 했으며 약하더라도 몸이 먼저 움직이는 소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이 핵심처럼 얘기하는 문장
これは僕が最高のヒーローになるまでの物語だ。
처럼 엄밀히 따지면 이 작품은 미도리야라는 소년이 최고의 히어로가 되어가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러니 능력을 잃는 부분이 대단히 큰 부분이죠. 뭐 적인 올포원을 쓰러뜨리기 위해 능력을 포기하는 거야 참으로 미도리아스러운 전개이기는 합니다만 그 이후에 은둔하고 선생질을 한다는 것은 그 전부터 약하고 무모해도 영웅의 삶을 걸었던 미도리아의 캐릭터성과는 전혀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러한 전개가 너무나도 어색한 거고요. 결국 스토리가 이 부분을 제대로 설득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이아도 그렇고 귀멸의 칼날도 그렇고 엔딩에 그 몇 년 뒤 같은 거를 함부로 박는 거 아니에요.
A few moments later.
그게 얼마나 작품을 망칩니까? 둘 다 뜬금없이 겁나 미래로 가. 심지어 한 시기는 후손 이야기야. 아, 진짜 생각할수록 열받네. 자신의 소중한 사람을 잃고 절망했으나 그것을 극복하고 일어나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최애의 호시노 루비와 강철의 연금술사의 에드, 알, 머스탱 대령, 윈리, 린 등등.
뭐 씨발 많기도 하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강연에서 저거 안 겪은 애가 거의 없어요. 하다못해 적이었던 그리드도 간지나게 저걸 겪는다니까.
봐라, 네 영혼이 괴로움에 몸부림치고 있잖아.
진짜 진짜 많지만 머스탱만 잠시 이야기하면 너무나 소중한 친구 휴즈 중령이 죽어 참담한 심정으로 절망하고 그것이 하나의 상처로 남아 극 후반부 분노에 사로잡혀 괴물이 되어가나 자신의 사랑하는 동료이자 유사연인 리자 역시 같이 소중한 사람들을 잃은 에드, 심지어 적이었고 역시 소중한 사람을 잃어 분노의 괴물이 된 스카의 설득으로 그 상처를 회복하고 이겨내게 되는데, 아, 진짜 이걸 이렇게 짧게 요약하면 안 되는데, 그 저 세 명이 각각 머스탱의 분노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머스탱이 저들의 말에 단순히 풍둔 주둥아리 스윙에 당한 것이 아닌 그 속의 의미와 경험을 알아 설득될 수밖에 없는 그 의미들이 정말 상세하게 담아져 있는데 이걸 고작 저딴 식으로밖에 요약을 할 수밖에 없다니.
미안하다, 중이.
그런데 호시노 루비는요? 루비에게 자신의 오빠인 호시노 아쿠아마린이 어떤 사람인가요? 전생을 기억하고 있으며 자신의 어머니인 호시노 아이의 열성팬이라는 공감대를 가진 동료이자 그 소중한 어머니를 잃은 슬픔과 상처를 보듬어줄 수 있는 가족이자 전생에 죽어가는 자신을 위로하고 소중하게 여겨주었던 첫사랑, 진짜 삶의 유일한 버팀목이라고 할 수 있는 존재인데 그런 존재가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게 되는데 심지어 루비는 자신에게 소중한 사람은 다 상처받고 죽게 된다는 트라우마를 지녀 중후반부에 흑화하고 망가지기까지 한 애인데 짜잔! 단 하나만에 이겨냈답니다 를 한다고요. 작가 이 개새. 이건 그냥 진짜 하기 싫었던 거야. 스토리 짜기 싫었던 거지. 귀찮았던 거야. 그것 말고는 뭐가 없어. 아휴, 이러니까 욕을 처먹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진짜 말도 안 되게 길어졌는데 나머지 얘기들은 다음 영상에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얘기인데 벌써 분량이 이 정도야? 심지어 이거 엄청 요약한 거예요.